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눈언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공포게임 Granny인데요. 이번엔도 신기한 texture pack을 한번 가지고 왔어요. 자, 이번 texture pack 같은 경우는 축구 texture pack입니다. 그러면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시작부터 <laughs> 알록달록합니다. 꽃도 있고 아름답습니다. 어, 여기 거울도 하나 바꾸셨네, 할머니. 어, 할머니! 뭐야 저거. 여기 액자도. 할머니 축구선수 같아요. 근데 다리도 안 좋으신데. 여기는 뭐 꽃무늬 같은 거 있고. 일단 할머니를 부르도록 하죠. 할머니 오세요. 여기도. 오. 자, 일단은 빠르게 석궁키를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 뭐야? <laughs> 어, 뭐예요 여기? 지하 동굴 같은데요? 오. 뭐 여기 같은 경우는 좀 심플하게 그냥 흰색으로. 자, 일단 석궁키. 자, 일단은 할머니를 보면 일단 머리카락은 언제나 똑같습니다. 음, 아, 할머니 왜 가요? 할머니? 자, 일단은 축구인데, 아, 아, 할머니, 아, 자꾸 왜 그래? 아, 잠깐만요. 덫도 바꿨네, 덫도. 어. 축구라면서, 예, 야구 방망이를 들고 있네요. 일단은, 어, 축구랑 야구 둘 다 팬인 것 같습니다, 할머니가. 어, 어, 어쨌든. 어, 눈도, 눈도 조금 바뀐 것 같은데. 어, 여기 뭐야? 알록달록해요. 여기 같은 경우는 좀 나무집 같은 그런 느낌. 어, 석궁 이거 뭐야? 석궁이 파란색이 됐어요. <laughs> 자, 일단 할머니 쏘고. 가 초록, 아니 뭐지? 이거 파란색이 됐어요. 오, 원래는 초록색이었는데, 좀 연한 초록색이었는데 파란색으로 바뀌었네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한번 삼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삼 층 같은 경우는 어, 뭐야, 마네킹? 마네킹도 바뀌고, 오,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니퍼 같은 경우도 색깔이 좀 변했네요. 뭐 모양은 똑같고 아이템들이 전체적으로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또, 어, <laughs> 뭐죠 이거? 뭐라고 글자가 써있는데 잘 안 보이네요. 일단은 아, 보이긴 보이네. 뭐야 이거? 어, 이거 멜론이 공으로 변했네요. 축구공으로. <laughs> 씨, 뭐야 이거? 멜론이 축구공으로 변했습니다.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어, 공을 잘랐어요. 오케이, 마스터키. 그거 뭐야 이씨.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이렇게 할머니가 두리번 두리번 거리네요. 일단 척 축구선수 할머니. 어. 자, 그러면 이렇게 축구선수, 예, 축구 텍스처 팩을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 뭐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예, 아래 설명창에 다운로드 링크도, 어, 써드릴 테니까 그거 누르셔서 다운받으셔서 플레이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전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